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전에 핸드폰 소개 영상을 올렸을 때 아이패드 소개 영상을 찍어달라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고고! 우선 저는 아이패드 에어 쓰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요 케이스, 케이스는 뷰시 제품이고요. 이렇게 펜슬이랑 펜슬을 넣을 수 있고, 여기에는 충전기, 충전기 그 잭 넣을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는 아이패드 뚜껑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저는 애플 펜슬 일 세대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제가 쿠팡에서 구매한 거고, 요 앞에 요 펜슬 촉은 요 제품입니다. 이것도 쿠팡에서 그냥 싼 걸로 구매했어요. 근데 요게 원래는 여기에 들어갔는데 이 케이스를 끼고 나서는 조금 잘 안 들어가서 꽉 끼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에 안 넣고 그냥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나갈 때는 파우치 안에다가 그냥 넣어놓는 편이고요. 저는 그리고 짠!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입니다. 잠금화면은 이번에 뜬 컨셉 포토 티저 투인데 그거는 원래 노란색이잖아요. 근데 이제 트위터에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정하신 분이 계셔서 이 사진이 너무 예뻐서 요걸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배경화면은 이번 컨셉 포토 티저 단체 사진 요걸로 해놨어요. 저는 아이패드로 많은 걸 하지 않아서 소개시켜드릴 게 있나 싶긴 한데 그래도 한번 어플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그냥 원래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어플들이 있고요. 그나마 자주 쓰는 것들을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자, 더 자주 쓰는 것들이 여기랑 여기인데, 여기서 유튜브는 잘 안 보는 것 같아요. 아이패드로 저는 유튜브는 잘 안 보고 강의나 요 시즌으로 영화를 자주 봅니다. 그리고 브이라이브 가끔 달방 볼 때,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트위터, 그리고 위버스 사진 저장할 때 주로 사용하고, 여기까지는 너무 그냥 기본적인 어플들이고, 여기, 여기 클래스 백일은 전에 그림 강의를 들었어가지고 여기다 다운받아놨고, 핀터레스크는 제가 그림을 종종 그리는데 그런 사진들 참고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크리에이트, 요거는 거의 아이패드 사면 그림 그릴 때 많이들 사용하셔서 저도 굿노, 저도 아이패드를 사고 바로 산 게 굿노트랑 요 프로크리, 프로크리에이트인데 요즘은 많이 사용 안 하는 것 같아요. 요걸로 썸네일 썸네일 작업만 요걸로 하고, 요걸로는 그림을 요즘은 자주 안 그리고 그림은 요즘 요 클립 스튜디오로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아직 그리고 있는 그림이에요. 아까 제 잠금 화면 요거, 요거 보고 참고하고 그리고 있습니다. 아직 머리카락이랑 다른 게 다 안 그려져서 좀 이상하지만 열심히 그리고 있습니다. 뭔가 닮은 듯 안 닮은 듯 해서 아직 연습이라 열심히 그리고 있어요. 여기도 연습하다가 이 티저 떠가지고 넘어왔어요. 자꾸 어, 건드렸어. 자꾸 연습하다가 끈기 없게 다른 걸로 넘어가고 있긴 한데, 이것도 이게 제일 먼저 연습하다가 다른 거 그려야지 하고 요거 그리다가 이제 여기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종종 캐릭터 그리는 요걸로 다 하고 있습니다. 클립 스튜디오. 처음엔 어려워서 못 쓰다가 좀 캐릭터 말고 실사화를 그리고 싶어서 여기로 넘어왔는데 아주 좋아요. 일단 일 년을 끊어놓, 일 년 단위로 끊으면 좀 더 싸서 일 년 단위를 끊어놓긴 했는데 어, 또 이러고 있다가 언젠간 여길로 다시 넘어갈지도. 요게 확실히 사용하기는 얘가 더 편하거든요. 뭔가 이것도 크고 요런 거 하는 것도 편하고 뭔가 효과가 포토샵이랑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여기는 바로 타임랩스가 되거든요. 제가 열심히 썸네일 계속 여기다가 덮어쓰고 할 때도 있어서 예전 썸네일도 나오는데, 이렇게 여기는 바로 타임랩스가 그냥 지정하지 않아도 바로 이렇게 요거뿐만 아니라 뭐 이런 것도, 이거는 옛날에 그냥 끄적끄적 했던 건데 이렇게 다시 보기 누르면 바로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이런 식인데, 클립 스튜디오는 여기서 이제 타임랩스를 기록하기 요걸 눌러놔야 얘가 기록이 돼요. 그래서 그거 안 눌러놓고 시작하면 얘를 다시 볼 수가 없어요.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노타빌리티, 요거는 안 쓴 지 꽤 됐어요. 제가 이제 정보처리기사 시험을 보면서 구매를 했는데 강의 들으면서 이제 녹음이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요거를 샀었는데 녹음을 다시 듣지 않아서 요즘은 안 쓰고 있습니다. 강의를 녹음하고 잘 들으시는 분이라면 사용하셔도 좋겠지만 저는 강의를 듣고 다시 듣기를 안 하는 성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전혀 안 쓰고 있어요. 괜히 샀습니다. 그리고 굿노트, 얘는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제가 다이어리도 막 종종 쓰고 요즘 또 밀려있긴 한데 이렇게 다이어리도, 덕질 다이어리도 쓰고 있고, 그리고 요것뿐만 아니라 막 이런 데다 포카 정리도 하고, 여기였나? 포카 정리도 하고 굿즈 정리도 하고, 자격증 공부할 때가 진짜 필기할 때가 너무 얘로 하면 좀 필기를 잘하고 싶어서 계속 하게 돼요. 이렇게 필기도 열심히 하게 되고 문제도 다시 풀기 막 이런 거 좋고, 그래서 왜 아이패드 하면 군, 아이패드 그런 거 이제 어플 검색하면 굿노트가 제일 많이 나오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이제 또 다시 저는 토익을 공부해야 되는데 토익도 요 굿노트를 사용해서 열심히 공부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소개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이게 답니다. 정말 이게 다예요. 아이패드로는 거의 진짜 굿노트, 굿노트, 클튜, 이제 프로크리에이트 요거 요렇게밖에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뭐 유익하지 않은 소개였던 것 같긴 한데, 아 그리고 저는 요 보호 필름지를 랩씨 종이질감 필름 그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랩씨 거 사용하고 있고요. 키보드는 요 로지텍 요 케이 사팔공 요거를 사용하고 있고, 키보드는 근데 거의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가끔 필기하기 싫을 때나 타자 치고 가끔 그림 그릴 때 단축키 사용할 때 쓰고요. 그리고 요거 거치대, 요 거치대는 요 제품입니다. 좋은 듯 하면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림 그릴 때 편하게 사용하고 있긴 한 것 같아요. 요즘은 맨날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그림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파우치는 제가 딱히 막 아이패드를 많이 들고 다니지는 않아서 다이소 거를 쓸 때도 있고, 가끔 좀 많이 들고 나갈 때는 진짜 이 윈터 패키지 파우치 요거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아이패드도 넣고 펜슬도 넣고 이것저것 넣고 다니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아이패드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